구슬아 구슬아, 이번에는 몇 번이 나오겠니 구슬아? 응? 어, 삼십사 번, 삼십구 번, 어, 사십이 번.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기 저 별나라 안드로메다에서 자 수정을 타고 <laughs> 구슬을 타고 지구로 로또 맞추러 온 이공계아재입니다. 자, 이 운과 통계가 만나는 이 운수 대통랜드에 오신 거를 환영을 하고요. 먼저 어, 지난번에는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 드리지만 일단 당첨 여부를 떠나서 어, 뭐 당첨이 되던 안 되던 항상 저를 응원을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들 많이들 남겨주세요. 진짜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모든 분께 먼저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선 이제 제 영상을 이 쭉 안 보고 드문드문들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이 얘기부터 할게요. 뭐냐면은 이제 회원수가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제가 조합번호를 내드린 다음에 안 받겠다는 분들이 계세요. 어, 번호가 마음에 안 든다고. <laughs> 자, 저도 어, 이 당첨번호가 나온다라고 보장을 못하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민주국가잖아요. 강요도 못하잖아요. 자, 그런데 이런 얘기는 좀 할게요. 무슨 얘기냐면은 여태까지 제가 한 구백사십 몇 회서부터 이렇게 진행을 해왔는데 이상한 정황에 계셨던 분이 두 분 정도 계셨어요. 뭐냐면은 여태까지 후원 한 번도 없으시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통장에다가 십만 원을 보내셨어요. 어, 그리고는 연락이 안 돼요. 좀 수상하죠. 어, 저도 이렇게 의심을 하기는 싫어요. 그런데 그런 비슷한 정황의 분이 또 한 분 더 계셨었고, 그러니까 이제 제 입장에서는 어, 의심이라는 거를 이제 조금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증을 강화를 할 수밖에 없는 노릇이 돼버리는 거고, 그리고 어, 구백구십 개 때도 삼 등 당첨자분께서 두 분 정도가 구매를 안 하셨었고, 천사백 대도 한 분인가 계셨었고, 그리고 이제 또 연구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연구하는 분들께서는 이제 또 고집들이 또 좀 계시죠. <laughs> 저도 고집은 조금 있죠. 그래서 본인들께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번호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그 번호를 갖다가 어, 저한테 요청을 하실 때 조합수를 줄여서 요청을 해주시고, 추천수나 미친 구간을 차라리 카톡으로 보내달라 하세요.
그래 놓고 나서 이제 만약에 제가 이제 남는 조합이 생기면은 그걸 갖다가 다른 분들한테 돌릴 수가 있잖아요. 왜냐하면은 저한테는 이제 많이 사는 전략을 갖다가 막 이제 또 이제 쪼개는 전법이 있기 때문에 어느 분께서 일 등이 나올지를 모른다는 거죠. 저도 가장 큰 문제는 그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한 얘기 어, 조심스럽게, 자, 겸손하게 다시 한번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이제 이 얘기는 <laughs> 그만하고요. 이제 분위기를 조금 이제 쇄신을 해야죠. <laughs> 자, 이번에 이제 저랑 어, 친분이 있으신 제가 아는 사장님인데, 자, 어, 노래를 무지 잘하세요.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자, 큐!
오늘 밤은 술이 땡긴다. 친구야 내 친구야, 한 잔 두 잔 나누다 보니 세월이 여기까지 왔구나.
자, 제 영상 설명란에 이분의 유튜브 주소 담아놨습니다. 자, 한 번씩들 봐보시고요. 어, 잘하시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듣기에는 되게 진짜 잘하세요. 분위기도 살고. 자, 이제 어, 집에서 소주들 한잔 하실 때 <laughs> 한 번씩 들어보세요. <laughs> 술이 땡긴다. <laughs> 자, 이제 사설 그만하고, 뭐 이렇게 말이 기노 <laughs> 빨리빨리 넘기기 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제 본론 시작을 해 볼게요. 자, 이번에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자, 여기에 이제 인증화면 보시면은 지난 회차 천십 회 때 이제 삼 등 한 분이 나와 주셨죠. 영상을 다 찍은 다음에 이제 보내주신 거라, 그리고 이제 제 미친구간에서 직접 번호를 이제 고르신 케이스라, 어, 제가 나간 조합이 아닌 거죠. 본인이 직접 고, 어, 구매를 하신 거니까 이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천사백 대 일 등 용지를 제가 올려놨어요. 자, 왜 올려놨냐 하면은, 자, 제가 이건 이렇게 얘기를 드릴게요. 어, 이 용지가 왜 두 사이트에 존재를 하느냐, 그 이유는 당첨자분께서 번호를 갖다가 양쪽에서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양쪽으로 주신 거고, 그러니까 두 사이트에 똑같은 게 존재가 되는 거예요. 자, 저 같은 경우 뽀샵 없어요, 분명하게. 근데 그 사이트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자. 여러분, 자, 백 퍼센트 뽀샵이 가능하고요. 여타 유튜버들 조작 많이 합니다. 자, 제가 저희 카톡방에서 같이 연구하는 분이 일 등이 나오신 겁니다. 이 용지를 걸어놓고 뽀샵이 가능합니다 하면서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그분은 거기에서 번호 다섯 개는 이공계아재 쪽에서 받았다고는 왜 말을 안 하시는 거죠? 어, 하시는 말씀 다 맞아요. 맞는데 그 말은 빼놓으셨어요. 어, 왜 빼놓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그 사이트에 이제 커뮤니티라는 곳을 보시면은, 자, 삼 등 용지를 갖다가 이제 구백삼십 회인데 이 년 전 거예요. 근데 그 사이트에 동영상이 올라가 있는 걸 보면은 구 개월밖에 안 됐어요, 운영을 한 지는. 자, 그러면은 이 년 전 용지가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자, 그거야말로 뽀샵이 아닌지 궁금해집니다. 자, 이 얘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제 지실적으로 다시 넘어와야죠. 그리고 왜 이제 그 사이트에서도 그 용지를 받을 수 있었는지, 영수증을 받을 수 있었는지는 제 영상 마지막에, 자, 녹취된 정황을 갖다가 제가 이번에 공개를 했어요, 제 카페에. 자, 제 영상 뒷부분에도 공개를 하니까 이따가 들어보시면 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자, 이번에 사 등 확인이 되셨어요. 분명하게. 어, 이분도 이제 제 미친 구간과 본인이 노력을 해서 챙기신 번호로 해서 사 등 구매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집에 안 계시대요. <laughs> 자, 인증률이 지금 계속해서 좋아지기는 한, 하는데, 어, 원체들 생업이 있다 보니까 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보시면은, 어, 자, 사 등은 일단 한 명으로 잡을 수가 있고, 제 미친 구간을 통해서요. 미친 구간보다는 이제 본인의 노력이 더 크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이번에 오 등은 이십 명이 나와줬어요. 자, 이번에는 실적이 조금 좋지는 않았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제 미친 구간을 그래도 이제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천십일의 패턴 및 구간 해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내놓은 게 스물여덟 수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나온 수가 구, 십이, 이십육, 삼십팔, 사십이 다섯 수가 나왔어요. 이거는 뭘 뜻하냐? 지난 회차처럼 <laughs> 조합이 문제였어요. 자, 그래도 오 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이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저도 자, 미 당첨이 되신 분들께는 자, 송구합니다. 이번에는 미친 조합에서는 구하고 삼십팔 두 개밖에 안 나와 줬어요. 그래도 다행히 <laughs> 가끔가다 제가 하는 말, 자, 이렇게 오 등이 나오는 바람에 체면치레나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많은 분들의, 여러분들의, 여러분 나름대로 이제 피땀 흘려서 벌어오신 돈들로 각자들 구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진짜 항상 너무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분석, 제가 분석 화면을 보여드리죠. 어, 나름대로는 조금 괜찮다라고는 그래도 여러분을 희망 고문시키면 안 되는 건데, 자, 제가 얘기 드리는 몰림수에서 이십육하고 삼십오 번이 나와줬어요. 어, 제가 이 몰림수를 이제 다 공개를 안 하는 이유가 이제 여타 유튜버 분들이 눈치채고 따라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 결론만, 어, 몰림수에서 이십육, 삼십오 두 개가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미친 구간을 받으시는 분들께서는, 이 고정수를 받으시는 분들께서는 이번에 제가 삼십팔 번을 고정을 잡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세 수를 잡았는데, 자, 한 수밖에 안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도 얼굴에, 얼굴에 자, 철판 좀 깔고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일 번, 이 일 번이 이제 제가 가우스라고 해서 일 번이라고 돼 있는데, 자, 이 분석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합산식으로 이제 분석을 해내는 분들이 계시죠. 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이 합산을 갖다가 이제 히스토그램식으로 자, 추정을 해내서 번호를 지난 회차서부터 접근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 회차에도 번호 하나가 나오고 이번 회차에도 번호 하나가 일 번이 나왔는데, 자, 대, 제 통계치에서는 자, 별 움직임이 없어서 제가 <laughs> 제외를 해놨어요, 아예. 자, 그래서 일 번을 잡을 수가 없었고, 어, 삼십오 번도 역시 가우스 방식은 아니지만, 자, 안타까웠던 게 몰림수에는 있었지만, 자, 제가 몰림수에 있던 삼십오 번을 안 잡았다라는 거, 자, 이게 또 하나 실패의 요인이었고요. 그리고 자동용지 분석 기법해서 역시 이것도 삼십팔 번에 가서 여기 파란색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번호를 삼십팔 번을 잡아낼 수 있었고, 자, 그리고 이제 이 구 번, 이 구 번은 모든 분들을 헷갈리게 하는 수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이제 도깨비수라고 해요. 저는 도깨비수라고 하는 이유가 얘는 안 나타나요.
그러다가 덜건이 한번 나타나면은 가끔 십 번을 끌고 와. 또 나타나면은 나타날 때는 그 주기가 있어요. 그 주기에서 띠칸이 나타났다가 또 나타날 때는 이제 뭐 팔 번을 끌고 오든가 십 번을 끌고 오든가, 얘는 특징이 그거예요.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 구 번 제가 세로로 이렇게 내리고 있죠. 이번에 제 통계에서는 얘가 괜찮았어요. 자, 그래서 저도 잡을까 말까 하다가 통계 때문에 제가 잡았어요, 구 번을. 자, 그래서 구 번을 <laughs> 이번에 자, 그나마 조합에서 잡아낼 수 있었고, 자, 십이 번도 역시 음, 비슷한 흐름이라고는 볼 수는 있는데, 자, 십이 번을 이번에 넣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가끔 가다가 이제 촉으로 잡을 때가 있거든요. 어, 머리 아프고 힘들 때. 그래서 십이 번은 이번에 <laughs> 촉으로 잡아 때려 넣은 건데, 자, 십이 번이 나왔습니다. <laughs> 한마디로 운이 좋았죠. 제 채널이 이제 컨셉이 운빨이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 분석 결과가 이렇게 됐고, 그리고 이제 제 여러분한테 항상 드리는 얘기, 자, 생색을 내는 시간. 자, 영업비밀 구간과 자, 이 미친 구간 다 조합을 내서 합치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어, 이번에 오 등이 나와서 겨우겨우 체면 칠 회는 했지만 <laughs> 그래도 이 작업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 부분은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요. 자, 그리고 제 채널에 이제 여기 커뮤니티라는 곳이 있어요. 자, 이 커뮤니티에 제가 이제 여러분과의 소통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간이면서, 자, 여기에 제가 조합 발송을 못하게 될 경우, 그리고 조합 발송이 늦어지게 될 경우 여기에 올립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 영지 분석 기법도 올리죠. 근데 제가 지난주하고 지지난주 이번 주 못 올렸어요. 자, 이 부분은 죄송합니다. 저도 원체 이거저거 좀 신경 쓸 게 많아 가지고 놓쳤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자주자주 봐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제 동영상을 갖다가 하나를 이제 클릭을 해 볼게요. 광고가 나오는데 일단 중단을 하고, 밑에 이제 여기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곳이 있어요. 더보기라는 곳을 클릭을 하시면은, 자, 원래는 이 설명, 마우스로 가리키는 부분 설명 있죠. 이 설명이 밑에 나와야 되는데 <laughs> 제가 크롬을 쓰는데 옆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유를 아직 못 찾고 있어요. 하여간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저한테서 나왔던 이제 이 당첨의 역사와, 자, 그리고 이제 제 카페 주소 이렇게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제 카카오 아이디나 연락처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통장 번호는 뺐어요. 왜 뺐냐면은 여러분이 먼저 통장에다가 땅하니 후원을 해주셨어요. 해주셨는데 요청을 하시는 성함하고 예금주 아이디하고, 아, 예금주하고 일치가 안 돼요. 그러면은 후원을 했다고 하셨는데 <laughs> 못 찾아요. 자, 그러니까 이 문자를 갖다가 주실 때 예금주가 누구다 하고 꼭 밝혀주시면은 자, 감사하겠죠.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이 미친 구간이나 이런 거는 이제 이 카페 주소 여기로 들어오면은 자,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육 등이 안 나오는 나라. 자, 이 등과 삼 등이 넘실넘실 넘치고, 자, 일 등이 자주 나오는 나라를 <laughs> 꿈꾸면서, 자, 요즘에 티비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누구냐? You are my destiny. 어, 음이 좀 이상한데? <laughs> 자, 누군지 아시겠죠? 김수현 씨. 자, 요즘 이 김수현 씨가 잘 안 보이죠? 왜 잘 안 보이냐면은, 자, 철수와 메텔과 <laughs> 김수현 씨와 <laughs> 안드로메다에서, 자, 일주일간 또 로또를 사 들고 가서 <laughs> 일 등 되는 그 순간을 기다리면서 또 일주일간 잘 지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이제 녹취기록 나갑니다.
더라고요, 이게. 지난번에 삼 등 하신 분들은 제가 내드린 조합 그대로 가져가셨어요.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삼 등을 하신 건데 일 등 하신 분은 삼십팔 번을 갖다가 삼십구 번으로 다, 다 바꾸셨어요.
네. 어,
근데 그 삼십구 번이 얘기한 그 사이트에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첨자분께서는 양쪽으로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형국인 거죠.
네. 아,
근데 번호는, 번호 다섯 개는 제 거고 번호 한 개는 그쪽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 네.
그러니까 똑같은 용지가 저하고 그쪽에 다 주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분이 그 한번 가던데 일 등 당, 일 등 당첨되는 게 있는데, 자기, 자기 그, 여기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어, 그분, 저, 저기, 그분이 거의 그, 왜 있잖아요.
예,
로또 용지를 그 사람한테 안 줬거든요.
예, 예,
안 주고, 그래는 그분이 한번 뭐, 뭐 이야기를 하더라고. 안, 안, 안 주더라 그러면서.
예,
일 등은 됐는데 자기가 이거 보고 저거 보고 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 자기가 거기 이제 그 집에도 하는데 어, 그 못 준다 그러면 내가 이거 안 된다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그분이 하시는 것 같던데요.
예,
그 그분인가?
아, 아니, 그러면은,
그런, 그런 게 있었어요. 한번. 그 이분이 막, 막 하더라고요.
오,
아, 저, 저기, 됐는데, 그래, 그거, 저기, 제가 아무 그것도 안 하니까, 그것만 보여달라고 하면서 막, 그 일 등 했는 거, 용지만 보여달라고 막 하다니까, 이분이 안 된다고.
예.
저, 아, 그랬습니다.
아, 지금 그러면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그, 그,
그 주술사 맞죠?
그래, <laughs> 네네.
아, 그거 지네.
그, 그래가지고, 저, 저 일 등을 보여달라고 막, 그 사람이 저러다시피 방송에서 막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데, 그, 그분이, 아, 그, 당첨되신 분이, 아, 네, 이러면은, 음, 저기, 복잡해진다고, 저는 그걸 못한다고, 그분이 거의 반대를 하셔가지고, 그 용지, 그, 저, 숫자도 안 올려보내고, 그랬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주술사 쪽에서 용지하고 영수증을 받을 수 있었던 게 졸랐던 거네요.
그, 그런 것 같던데요. 막, 막, 정말로 그, 저, 저, 용지를 보여달라고 막 그러면서,
이야, 그래서 당첨자분이 나한테 문자를 그렇게 날렸었구나.
그래가지고 오면은 내가 복잡해진다고, 내가 이거 해가지고, 뭐, 그러면서 막 그러시더라고.
예,
그리고, 아, 그것도 희한하네. 어떻게, 그, 그분이 뭐라 그랬냐 하면은, 이제 이, 여기도 조합하고 저기도 여러 가지 조합해가지고, 그, 여기도 좀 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랬다.
예, 예.
이러던데요, 그분이요.
아, 맞아요. 저한테 제가 여섯 수를 내드렸는데, 본인이 또 운때가 되려고 그러는지, 받은 삼십구 번을 갖다가 제 조합 삼십팔 번을 삼십구로 다 바꾸셨어요.
네.
그 바람에 <laughs> 일 등 나와가지고.
음, 그래도 그, 그분의 운때였네.
아,
그죠?
예, 예, 예. 아, 진짜 그분 못되세요, 진짜.
그, 그거, 그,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대단하시네 싶어가지고. 그래도 여튼간에 일- 당첨이 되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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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다음, 다행이다 싶더라고요.